자, 9번 문제 풀어볼게. 최고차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가 있어. 그럼 fx의 도함수는 지금 3x 제곱으로 시작하지? F'x는 3x 제곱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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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될 거야. 그럴 때 이 f'x를 정적분한 값들이 지금 0이야. 그럼 얘를 토대로 지금 f'x의 그래프 개형을 유추할 수 있을 것 같아. 좀 그려볼 건데, 자, 얘가 이제 x축, 얘가 x축이고 여기가 0, 1, 2라고 찍어보자. F'x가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줘야겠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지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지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 넓이가 s라고 하고 여기 넓이도 똑같이 s, 여기 넓이도 s, 여기 넓이도 s라고 한다고 하면 지금 0부터 1까지 이 빨간색 함수는 도함수야. F'x 0부터 1까지 정적분한 값은 0이지. 1부터 2까지도 정적분한 값은 마이너스 s, s 나오니까 0이야. 그러니까 이 식을 만족하는 거라고. 그 말은 f'x 2차 함수가 x는 1을 축으로 갖는다는 사실을 알려준 거야. X는 1을 축으로 갖는다는 말을 알려준 거라고. 그러면 f'x를 식을 이렇게 세울 수 있겠지? F'x는 최고차의 계수가 3이었지. 그리고 x-1의 제곱, 꼭지점의 y좌표 모르니까 c, 이렇게 쓸 수 있겠다. 우리가 구하려는 건 f'1이거든. 즉 이 c의 값이야. 꼭지점의 y좌표를 구하는 거야. 그러면 요걸 이용해보자. 0부터 1까지 적분한 게 0이 됨을 이용해볼게. 자, 그래서 계산해보면 0부터 1까지 f'x 얘 쓰자. 3배의 x-1의 제곱 더하기 c dx, 얘 계산하면 0이다. 적분하게 되면 자, x-1의 세제곱 플러스 cx 0부터 1까지지. 1을 대입하면 c, 그리고 0을 대입해서 빼는 거니까 c 뿔 1이 되겠네. c 뿔 1, 얘가 0이 되니까 따라서 우리가 찾는 이 c의 값은 마이너스 1이 될 거야. 그래서 정답은 4번이야. 이해되지?